칠리를 더 많이 뿌렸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맛있다. 아하.
널 위해 너만을 꿈꾸며 따뜻한 너의 미소를 보고 싶어.
안녕하세요, 말랑입니다. 오늘은 좀 구도를 바꿔봤어요. 음식이 보여야 되는데 제가 더 잘 보여가지고 구도를 좀 바꿔봤습니다. 오늘은 맥도날드의 새로 나온 버거 미트칠리 비프버거랑 미트칠리 치킨버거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1월 25일 날 나왔더라고요. 미트칠리 비프버거 세트는 6,900원이고요. 미트칠리 치킨버거 세트는 6,300원입니다. 오늘도 커팅칼을 이용해서 반반 잘라서 먹고 시작할 겁니다. 고기부터 먼저 먹고 튀긴 걸 먹어라. 왜냐? 튀긴 걸 먹으면 고기 맛이 잘 안 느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기 든 걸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치킨버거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쁘게 칼로 잘라서 단면 보여드리고 요거 자를 겁니다. 요거 종이를 포장을 한 채로 자릅니다. 요렇게 보이나요? 보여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우선은 비프 소스가 쑥 나와요. 자, 하나는 PD님 드리고 함냠 함냠 하면 끝나니까 오늘은 빨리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하지만 맛 설명은 완벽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종이 안에 손가락 이렇게 넣어갖고 꺼내요. 그 다음에 한 입 먹어봅니다. 제가 칠리를 참 좋아해요. 먹어볼게요. 나 이미 끝났다. 이거 끝났네 그냥. 밑에 들어가 있는 패티 두 개는 더블 치즈버거예요. 그 위에다가 이 미트 소스를 올린 건데, 제가 미트볼 스파게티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뒷면에 베이컨이랑 하얀 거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얀 게 있네요. 아, 먹어볼게요. 미트 소스가 주는 느끼함을 좀 막으려고 그 타코 같은 거 먹으면 뿌려져 있는 거 그게 들어있네요.
사워소스?
맛있습니다. 이거 봐요. 벌써 끝나가요. 아, 한 두 개 더 사올걸. 먹다가 아쉬운 거는 꼭 두 개 더 사올 걸 얘기가 나오네요.
좀 어떤 맛이 나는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더블 치즈버거에다가 미트 소스를 한 숟가락씩 퍼먹는 느낌이고요. 근데 지금 여기 하얀 소스랑 베이컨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사실 미트 소스가 되게 향이 강해서 모든 걸 엎어버려요. 이렇게 다 그냥 감싸 안아요. 콜라를 다시 먹고 입을 중화시킨 다음에 베이컨이 있는 부분을 먹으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베이컨 향도 칠리 소스가 덮어버려요. 씹다 보면 미트 칠리 소스가 삼켜지고 씹으니까 뒷맛에 베이컨 식감과 향이 납니다. 하얀색 사워 소스가 더 많이 들어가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좀 아쉽다. 요거는 더 먹고 싶다. 한 두 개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고기 고기 했던 포스테코 먹고 이거 먹으니까 되게 건강한 맛입니다. 맛있습니다. 치킨버거는 어떤 맛일지 또 기대되네요.
맥도날드 감자튀김이 기본이죠. 제일 맛있어. 여러분들 그 팁 아세요? 저 맥도날드 알바를 피디님이랑 저랑 오래 했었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만약에 감자튀김 바삭바삭한 걸 먹고 싶으면 주문할 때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소금 뿌리지 말고 달라고. 그러면 그 자리에서 바로 구워서 주니까 그럼 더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꼭 케찹파 분들 있잖아요. 케찹파 분들은 이게 소금이 뿌려진 걸 또 싫어할 수 있어요. 케찹 맛으로 먹고 싶으니까. 그러면 꼭 항상 가서 소금 뿌리지 말라고 주세요. 진짜 바삭바삭하고요. 그렇게 먹으면 뜨끈뜨끈한 걸 딱 먹으면 와, 감자튀김 최고. 근데 이렇게 되는 데가 제가 알기로 롯데리아랑 맥도날드는 소금 뿌리지 말고 달라 그러면 그 자리에서 다시 구워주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두 개에서만 일을 해봐갖고 다른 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다시 튀겨달라고 하면 튀겨줘요.
그냥 다시 튀겨달라 그래도 튀겨준대요. 팁을 알려주시네요. 감자튀김 맛있습니다. 소리가 안 들어가겠지? 자, 이제 치킨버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렇게 종이 띠가 되어 있는 버거들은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딱 빼요. 이걸 빼야 돼. 자, 그 다음에 자르는 거 알려드릴게요. 밑에 하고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다 이거 다 햄버거 포장하는 거 배웠던 거 그대로 이렇게 잡고, 자, 한 다음에 가운데 커팅 싹 나눠서 이렇게 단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여요? 딱 보니까 이 치킨버거에 들어가는 치킨은 그 맥치킨버거에 들어가는 패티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모짜렐라 맥치킨버거에 들어가 있는 치즈 스틱 자리에 미트 칠리 소스가 들어간 맛. 맥치킨버거랑 많이 비슷해요. 특히 맥치킨 모짜렐라 버거랑 많이 비슷해요.
여기 흰 소스는 마요네즈 같은데.
아니에요. 사워. 마요네즈도 있고 사워도 있어요.
아, 그러네요.
마요네즈와 사워 소스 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맥치킨 버거를 만들다가 그 위에다가 이 칠리 소스를 뿌린, 이 두 가지 비교해서 먹으니까 왜 치킨버거 세트가 더 싼지는 뭐 가격적인 단가 비용이 있겠지만 아까 먹었던 그 고기 들어가 있는 칠리버거가 더 맛있는 이유는 약간 그런 맛이에요. 미트볼 스파게티 그 맛이었고, 요거는 치킨 텐더를 집에서 구워서 미트 소스 이렇게 찍어 먹는 맛. 아하. 먹다 보니 칠리 소스가 많이 없어져서 그냥 맥치킨 버거가 됐어요. 그냥 맥치킨 버거. 아쉽다. 칠리를 더 많이 뿌렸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맛있다.
이제 감자튀김을 먹어가면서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트 칠리 버거, 미트 칠리 비프 버거 세트와 미트 칠리 치킨 버거 세트 두 가지를 리뷰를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미트 칠리 버거 세트가 더 맛있었다, 미트 칠리 비프 버거가 더 맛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미트볼 스파게티 먹는 느낌이에요. 미트볼이랑 소스에 빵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먹는 느낌이었고,
치킨은 어땠나요?
치킨버거는 그냥 맥치킨버거에다가 미트 칠리 소스를 뿌려준 느낌. 그래서 미트 칠리 소스를 먼저 먹었다 혹은 양이 좀 적은 쪽을 먹으면 그냥 맥치킨 버거를 먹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자튀김 맛있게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새로 나오는 신메뉴들이나 뭐 그런 것들 찾아서 맛있게 먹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